어? 구루미님? 아, 근데 스폰 중이네 여기는. 아니 근데 구루미님 미인이시네.
온라인이든 합방이든 어때? 야, 너 아까 오세블리까지 이야기해줬지?
아,
우리가
아니 난 온라인은 안 가르쳐주죠요.
와! 오프? 아, 오케이. 그러면 오프 혹시 우리 오로구라는 조합이 있거든?
오로구?
<laughs>
그냥 듣기만 해도 별론 것 같은데요?
아니야. 거의 스타판이지 걸그룹 같은 느낌인데.
빌런 아니죠?
어?
어, 빌런, 아 빌런 이름 같아가지고.
<laughs> 아니야.
근데 이분 언제 끝내? 이분 끝나야 그 배그 하자고 하는데.
<laughs> 근데 얘가 안 할 것 같은데 아마도. 얘 아까 낮에 배그 이미 4시간인가 했어.
아, 진짜요? 구루미님 안녕하세요. 배그 같이 되나요?
근데 홍구 알겠지?
네? 아,
야, 홍구 구름이랑 합방했었다는데 너?
에? 내가? 언제?
홍구 구름이랑 중고차 같이 보러 갔다던데?
잠깐만. 아! 뭐야. 아, 내가 계산하려고 했는데 누가 했대. 누구야?
구루미님이 하시죠.
아. 어, 뭐라고? 아! 그 누나예요? 뭐야?
와, 이 새끼!
아!
<laughs> 와!
아, 근데 뭐야? 그럼 나 알겠네. 누나 안녕하세요. 저번에 만식이 형님이랑 같이 중고차 보러 가던 홍구입니다.
아씨. 배그. 나 오늘 배그 이미 했는데. 아니 저기요.
아, 여보세요?
아저씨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두 분이서.
아저씨가 아니고 홍구는 동생이에요.
아저씨잖아, 있는데. 왜?
아저씨 누님.
총각 아니, 어?
누님 혹시 그 제가 배그 업데이트를 했는데 지금 할 사람이 없어서 같이 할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어. <laughs> 같이 할 사람이 한 명도 없다고?
없는 건 아니고. 아니 근데 안에 구름이 스타일려면 스타일도 솔직히 이제 그
지금 어.
그럼 나 리플 봐줘.
장난이야.
리플 봐주면 할게.
아, 당연히 리플은 당연히 봐주지. 홍구 한번 보고 와.
아니 나는 리플 같은 거보다 난 직접 알려주고 싶다니까요.
<laughs>
난 직접 알려주고 싶다고요.
<laughs> 아니 근데 아니 그것도 직접 봐주는 거고 한 판만 봐줘. 한 판만. 이번 판만. 그럼.
아,
아, 궁금해서 그래.
알았어.
알았어.
왜냐면 홍구가 좀 불만적인 부분이 있었거든? 우리 교육에 대해서도. 그래가지고 나 궁금해서 그러니까 한번 보자.
아니 근데 왜 내 경기를 보고 우리 교육에 대해 불만을 가져? 교육은 잘해주는데 내가 쓰레기같이 한 건데?
아니야, 아까 우리 보고 왜 해체 안, 삼성여단에 왜 해체 안 했냐 이드립부터 이 새끼가 왜
어?
아니 무슨 소리야? 와, 이간질하는 거 봐봐 진짜.
카르텔로 씨발 카르텔로 코치 안 받냐, 그리고 왜 쟤는 링만 뽑냐 히드라 안 찍고 약간 이런 말들이 있어가지고.
어? 형 근데 대학 안 해요? 아니 어디에요 형 그러면?
어? 캄성여대.
거기 해체 안 했어요?
와, 씨발.
아니.
어때? 한번 해볼래?
근데 코치님 누구 있는데요?
모나니님 별풍선 10개
캄성에?
코치 없어. 나랑 유난히 형밖에 없어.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형 한 번 더 기러와 구름이만 피해.
뭐야? 그 뭐야? 카르텔이에요 형?
와,
아, 근데 이분 잘하네 그래도. 근데 왜 나는 근데 역캠들 보면은 좀 약간 아쉬운 게 있어 항상. 아니 이렇게 돈 남는데 미네랄이랑 가스랑 같이 남는데 왜 히드라를 안 뽑아? 아니 뭐 아니 피드백 해달라서 형이 그 뭐 부족한 거 같냐 그래서 말한 거잖아요.
와.
홍구 강의 한번 볼게요. 화장실 좀 빨리 갔다 올게.
와, 여긴 4배속으로 봐준다.
아, 잠깐만, 원래 몇 배속으로 봐주는데요?
16배속.
좋은데? 뭔가 잘하는데? 아하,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삐용, 삐용.
왜 라바가 예쁘게 안 나와서?
자, 아니죠, 아니죠. Spawning pool 짓자마자 왔죠.
응. 아니지.
예?
딱 보니까 또 포토 안 짓고 있을 것 같았거든?
아니죠. 근데 포토 안 짓고 있어도 2링이면 게임 유리하게 갈 수 있죠. 그리고 6링이라고 해서 캐논 늦게 짓는다고 끝나는 거 아니죠. 그리고 one search 생각을 해보세요, 누님. 자, 첫 서치가 왔는데 토스가 멍청하게 저글링에 끝날까요?
아니정. 안 끝나겠정.
그렇죠. 그러니까 애초에 6링을 찍을 필요가 없죠.
아니 근데 진짜 극도의 배제 때리는 사람들 있어가지고 한 번씩 약간 이렇게 이렇게.
와, 이걸 개념 싸움을 한다고? 나랑? 심상치 않은데?
<laughs> 아니정, 아니정.
심상치 않은데?
저 티어니까 그렇죠.
지금 이거, 아, 약간 하블리 냄새 나는데 약간?
이제 다시 아니. 그렇게 좋은 냄새가?
일단 뭐 봐봐요. 넥서스 먼저 지어도 안 끝나잖아요. 그쵸?
네.
뭐지? 이게 7tier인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이걸 졌다.
잘했는데?
어?
<laughs>
잘하는데? 뭐야, 가스도 지었네? 아, 노노노노노노노. 요거에서 팁 알려줄게요.
네.
자, 미네랄 갖다 물고 오는 애들을 때리세요. 여기 가면은 probe가 뒤에서 어택당 치잖아요.
아, 태어나서 처음 들어본다, 저 팁.
이런 사소한 것도 안 배우시다니. 아.
아니야. 이거에 대해서 변명 하나 할게요. 구루미 링 생각은 처음 봤습니다.
<laughs> 아니, 뭔 소리야.
<laughs> 맨날 포트에 뒤졌는데.
아, 맨날 뒤지니까 쌩까라 그래서 어차피 후속링 찍을 거 아니면 쌩까라서 쌩 깠어. 프로보도 귀찮아서.
그러니까 땡 까는 거 너무 잘했고요.
아, 예.
예. 앞으로 그렇게 하세요.
예.
그리고 만약에 좀 저글링을 내가 돌리기 귀찮다, 딴 거 할 게 많다 그러면은 시프트 누르고 다다다다다다 그냥 이렇게 원으로 그리세요. 한 세 바퀴. 시프트 누르고.
아니정, 아니정.
예?
저 띠껍게 저기 뒤에서 쳐다보려고 했는데.
아니 근데 띠껍게 쳐다보면은 저글링 여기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누님 같은 경우는 홀드 박는 개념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저글링 딸려간단 말이에요. 미네랄 캐는 거 때리려고 이렇게.
아, 딸려서 죽었구나, 저렇게?
알겠죠? 아니.
우와, 처음 들어봐.
오케이?
<laughs> 오케이.
자, 근데 누나 이 정도까지 거의 맛보기로 할까요? 그러면은?
아니죠. 뭔 소리야.
아니, 뭔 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이거 잠깐만. 이거 16배속으로 보는 이유가 있는데 이거 야 이거 한겨울인데? 잠깐만.
16배속 어떻게 알았어? 뭐야, 16배속 누가 말했어?
내가 말했어? 아니 2배속으로 봐주길래 와 이렇게 봐주네 그랬더니 원래 몇 배속으로 봐주냐 그래서 내가 말해줬어.
아, 일단 드론. 좋아요. 사계 발질이네. 자, 지금 봐도 이제 털리죠. 잠깐만. 봐봐. 이거 100% 털린다. 어?
나오는 거 봤어요. 절로 가는 걸 못 봤을 뿐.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왜요? 나오는 걸 봤는데 왜 문제가 아니죠?
왜 문제가 아닌데 지금 돈을 보세요. 돈 이게 사람입니까? 이게 컴퓨터도 이렇게 안 남아요. 지금 타이밍에. 어? 아, 너무 심했나? 죄송해요, 누나.
아니야. 그 오라고 아니 근데 돈 800원은 심하게 돈 아니 5회처리도 안 찍고 무탈도 안 찍고 뭐 한 거야?
그러니까 뭐 한 거야? 뿌?
그쵸. 이거 이런 거를 직접적으로 피드백 16배속으로 하면 이런 디테일을 못 살린다고요. 아, 이것도 터지나요?
에헤이.
어허. 그래도 의미 없죠. 이미 5 hatchery 늦었어. 이러면 hatchery가 느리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larva 손실이 나요. 근데 이것도 돌리지도 않아. 아예 그냥 공장 가동 멈췄어요. 야, 거의 사람이 아니에요, 지금. 그렇다고 mutalisk로 zealot 쫓은 거 말고는 한 게 없어요, 한 개. 자, 그렇다고 여기 또 larva도 안 돌려요. 또 쌩까, 또 쌩까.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larva를 쌩까는 거예요. 왜 노는 거 보이는데 돈이 남는데 왜 쌩까? 여보세요?
네?
아, 누나, 네, 처음인데 죄송합니다. 예. 그래도 들을 건 들어야죠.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아 근데 이 정도 아닌데 구루미 부끄럽게 왜 아니 라바들이 왜 이러는 거야?
와.
돈도 안 쓰고 hatchery도 안 늘리고
아, 나 전판에 나 저 살짝
이게 16배속으로 보면 이렇게 된다고요. 16배속.
16배속이 아니고 이거는 예 우선 예, 홍구씨 계속하세요.
네, 전판에 다크 드랍 4번인가 당해가지고 <laughs> 어지러웠어.
지금 다크 드랍 보지도 않았는데 뭐가 어지러워요.
아니 전판에.
지금. 전판게 왜 지금까지 어지러워요.
그러니까 홍구야 난 그게 그 문제야.
어?
항상 전판 지면은 다음 판에 말려가지고 빌드를 이렇게 못한다니까?
아하, 이거 조금 심각하네요. 자, 그래서 오늘 중요한 게 맛보기 여기까지. 어때요?
아니 뭐야? 아니 뒤는 봐줘야지.
어?
아 홍구야 허락할게. 지금 18, 8배 16배 컨트롤 가능.
어? 아니, 이러다 배그 못한다고요. 나 배그하고 갈라 그랬는데 이거 배그 못한다고요.
아니 그럼 왜 봐줘?
아, 네. 아, 홍구 내일 일정 있지.
어?
아, 홍구 내일 일정 있지. 아, 오케이.
어.
아, 마지막은 제가 하겠습니다. 이따가. 예.
네.
자, 그럼 나가도 되죠?
네.
네. 그래도 2배속으로 이렇게 정성스럽게 10분까지 봐줬어요, 딱.
아니 체험판 너무 짧긴 하다 근데.
근데 체험판 도움 됐어요, 안 됐어요?
잘 모르겠어요. 끝까지 안 봐줘서.
아, 지금 계속 개념 싸움 하잖아요. 지금 박는 거 계속 타이밍 있면서, 어?
아, 나 그거 알았다. Probe 그 뭐 ling 난입했을 때 probe 미네랄 물어다 주는 거 때리면 된다고.
그쵸. 굳이.
그리고 미네랄 뒤 가면 홀드 하면 된다고.
그쵸. 캐는 애들 굳이 때리다가 녹을 필요가 없다, 이 말입니다. 어?
네.
Understand?
Understand?
아, 그러면은 가시죠, 배그.
와, 아무나 고른 게 이분이야? 와, 어떻게 그렇게 막 골라도 이렇게 예쁜 사람만 이렇게 톡톡 고르는 거야?
뭘 뭐.
와.
아주 좋아요. 그럼 혹시 구루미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30살이요.
어? 친구구나.
네.
그럼 둘이 말 깐다 그래야 되나?
아,
이거 뭐지?
그래서 저 말 까도 되나요, 혹시?
말 놓으세요. 편하게, 편하게.
아, 그냥 우리 말 편하게 할까?
그래?
좋아!
그러면 나도 루미 누나랑 앞으로 말 편하게 할까?
그래!
<laughs>
좋네, 보기 좋아. 왜 저한테는 안 물어보세요, 근데?
그러면.
아니, 지금 딱 물어볼.
근데
아니, 그러면은 우리 치킨 빨리 먹으면 아까 그 피드백 마저 해줄 거야?
나?
어, 너.
<laughs>
어.
어?
아이, 뭐, 주면 좋겠지.
어, 좋겠다.
<laughs> 어, 좋아요?
수순 줄까? 그럼 리플 봐줄 거야?
아, 다시 먹었어.
<laughs>
홍구야, 저게 오러구의 협박법이야. 저거.
아, 나 이번 판에 만회 해볼게, 한번. 진짜.
오케이.
억울해서 안 되겠다.
아, 해줘. 아, 나 기대할게.
나 원래, 어,
근데 억울하지? 나도 아까 그 리플 그랬어. 어?
나 근데 분명히 구루미 리플레이 보기 전까지는 홍구가 약간 호의적이었는데.
아니, 그냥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다른 거야.
어, 왜 그러는 거야?
이제 배그 들어왔으니까 볼장 다 봤다 이거지, 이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유.
아, 여기
그러면 나 치킨 먹은 거 한번 리플 봐볼래?
<laughs> 그걸 내가 왜 봐.
삼렙 가방 있어.